안녕하세요. 정신여고 학생 여러분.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학년도 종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최병훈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미크론으로 연일 수만 명의 확진자와 환자들이 발생하고 있는 이때 우리 정신의 모든 친구들과 그 가정들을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혹시 현재 코로나에 감염되었거나 밀접 접촉자가 되어 자가격리 중에 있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하나님 속히 치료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몸이 아프거나 힘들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이번 유행이 코로나의 마지막이 되게 하시고 올해는 코로나의 위험에서 벗어나서 모든 학사 일정들을 진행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하시고 함께 찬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무엇보다도 마스크 없는 세상, 마스크 없는 수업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짧은 개학을 마치고 다시 방학을 하게 되는데 인생에서 참으로 중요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의미 없는 하루, 목적 없는 하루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분명한 계획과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세상이 만들어낸 기준을 가지고 자꾸 비교하고 낙심하고 포기하지 않도록 하시고 누구에, 누구에게나 주신 각각의 재능을 가지고 꿈을 꾸며 노력하며 열심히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정신여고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을 마지막으로 학교를 떠나시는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과 헌신을 기억해 주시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옵소서. 또 새롭게 부임하시는 선생님과 새롭게 입학하는 고일 친구들과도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만들어갈 이천이십이 학년도가 우리 모두의 삶에 가장 보람되고 아름다운 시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이 세우신 기독교 학교로 우리를 부르셨으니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위로와 평안을 또 참된 기쁨을, 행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삼월에 만나는 그 시간까지 우리 모두의 삶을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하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 감사합니다.
이어서 본교 최성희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정신여고 학생 여러분, 방학 잘 보내셨어요? 설날 복은 많이 받으셨는지요? 작년 말 겨울방학을 맞으며 드렸던 말씀을 다시 소환합니다. 먼저 감사하는 생활을 합시다. 그리고 자신을 부지런히 갈고 닦읍시다. 마지막으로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사람들이 됩시다. 이제 일 년간 같은 교실에서 생활했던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헤어질 시간입니다. 자, 돌아보시고 함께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혹시 불편했던 마음이 있었다면 절대 마음에 담지 마시고 다 풀고 편안한 마음으로 진급하시기 바랍니다. 삼월 새학년 새학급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장학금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모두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성적 우수 장학생입니다. 일 학년 김다인, 임성윤, 왕수민, 김나경, 최시연, 이 학년 최연우, 황영인, 김송아, 배유민, 신현서 이상 십 명이 이천이십일 학년도 성적 우수 장학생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성적 향상 장학생입니다. 일 학년 강승희 외 십구 명, 이 학년 김소형 외 십구 명, 총 사십 명의 학생이 성적 향상 장학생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도 좋은 성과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이월 중 봉사활동은 이월 십팔일까지 나이스에 연계 후 담임 선생님에게 전화 연락하여 기록을 요청하시면 됩니다. 예비 소집일은 이월 이십이일 화요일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기존 교실로 등교하면 됩니다. 개학일은 삼월 이일 수요일입니다. 여덟 시 십 분까지 새학년 새학급으로 정상 수업 준비하여 등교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교가 제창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표시 나를 도전해 진리의 높은 답을 이루세.
배움에 목마른 어린 넉세 줄기차게 솟아나는 지혜의 샘물. 아, 정신 정신 정절과 신앙의 월계관 위에 마음의 등불을 높이 들어라. 어둠과 거짓을 물리친 곳에 찬란한 빛을 솟아오리라. 고난과 역경에 다 큰 옥은 온누리 참됨을 밝히는 샛별. 아, 정신 정신 정절과 신앙의 월계관 위에 마음의 등불을 높이 들어라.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종업식을 마치겠습니다.